자, 안녕하십니까. 식사들은 맛있게 하셨습니까? 자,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 그 시장은 지수는 코스닥은 소폭 강보합, 그죠? 2.98포인트 상승을 해서 782포인트고, 코스피 그래서 쪽은 지금 현재 2.58포인트 하락을 해서, 그죠? 지금 2480포인트. 자, 그러나 이제 시장에 지금 오늘 이쪽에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장주의 지금 2차 전지 쪽은 오늘 뭐 강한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드디어 이제 포스코케미칼이 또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죠? 때가 되니까 이렇게 기다리니까 이렇게, 그죠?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사실 그래봐야 이제 24만 원인데, 그죠? 앞으로 포스코케미칼이 참 뭐 유통 물량도 별로 없고요. 기대됩니다. 또 사상 최대 실적을 뭐 계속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내겠죠. 자, 이따가 또 이제 언급을 좀 말씀 좀 드리고, 자, 근데 반면에 이제 오늘 가치주라 볼 수 있는 또 이제 이쪽 그 은행주들이 모처럼 또 하락을 좀 보여줍니다. 은행주. 지금 보니까 신한지주가 지금 뭐 3.8% 하락을 하고 있고, KB금융도 2.8%죠. 그리고는 지금 뭐 일부 이제 그 종목들, 그러니까 오늘 지금 2차 전지 쪽만 강한, 또 2차 전지와 연관되는 부분에서 좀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일부 그동안에 좀 지지부진했던 이제 이런 신재생에너지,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또 풍력 중에서는 CS 윈드, 뭐 CS 베어링 이런 쪽도 좀 강하죠. 그리고 이제 한화솔루션도 조금 강한 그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LG 화학이라든지 뭐 2차 전지 쪽이니까 이런 쪽들 여전히 이제 바이오 쪽은 좀 약한 흐름을 좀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바이오 쪽에서 오늘 이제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어저께 미국에서 알파벳의 AI 관련주, AI 악재, 그죠? 악재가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7% 또 큰 폭의 하락세를 보여줬잖아요. 자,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제 우리 시장에도 일부 이제 AI 관련주들이 좀 하락폭이 약간 개별 부분은 크고, 그리고 이제 조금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쪽을 보면은, 물리천지 해놓고 지금 그동안에 또 약간 그 화장품도 지금 뭐 이렇게 힘들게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고, 로봇 주식들도 마찬가지로, 그죠? 2차 전지만 지금 뭐 워낙 실적이 좋으니까. 그리고 이제 일부 수소 관련주들, 이쪽 뭐 두산 퓨어셀이라든지 또 동아화성이라든지 또 범한 퓨어셀 이런 수소 관련주가 조금 움직이는 모습이고, 또 화장품도 조금 움직이는데 이런 쪽은 수소나 화장품은 연속성을 띠기에는 좀, 그죠? 아직까지는 좀 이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는 뭐 오늘 AI주들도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큰 부분은 없어요. 오히려 뭐 하락 쪽이 좀 많은 이런 모습이에요. 코스닥도 종목별로 좀 그렇고, 바이오 쪽도 뭐 그죠? 힘을 못 쓰는 그런 상황이니까 리오포링도 그렇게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뭐 오늘 어쨌거나 2차 전지 쪽만 지금 강한 이런 흐름이니까, 그죠? 뭐 2차 전지 쪽은 뭐 워낙 또 여러분들이 아무튼 한두 개 종목은 꼭 가지고 계시라 이런 말씀 계속 강조를 드렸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조금 마무리 한번 볼게요. 자, 지수를 먼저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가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죠? 그만큼 강하다는 뜻이고, 자, 지금 외국인들이 코스닥도, 오늘 코스닥에 뭐 2차 전지 쪽에 많이 매수를 하니까, 코스닥 쪽에, 2차 전지 쪽에, 워낙 지금 뭐 이쪽에 지금 뭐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지금 뭐 LNF, 그죠? 비롯해서 또 이런 뭐 코스모 신소재, 에코프로 뭐 이런 하여튼 뭐 대단합니다 지금. 자, 외국인들이 어쨌든 오늘도 매수 행진은 이어가고 있다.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코스닥도 859억 매수. 지금 현재 연기금이 아직까지 연기금이 지금 매수를 버티고 있어요. 좀 그죠? 지금은 그 연기금 현재 757억 매수고 투신도 매수. 근데 오늘 사모펀드가 좀 매도가 좀 크죠. 535억 매도. 여전히 이제 이쪽에 금융투자. 그러니까 오늘 뭐 이쪽 외국인들이 매수를 크게 하는 쪽은 그나마 좀 버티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쪽은 좀 힘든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지수를 한번 살짝 보면, 자, 지수 부분에서는, 자, 포스코케미칼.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침에 방금 최근에 그랬죠. 일단은 관망. 그죠? 이 고점, 전고점 돌파하면 매수하라. 자, 오늘 전고점 돌파했으니까 매수가 맞는 것이죠, 이제. 그죠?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은 여러분들, 지금 이게 뭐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죠? 앞으로 얘의 성장에 비해서는 그렇게 오른 것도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잘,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좋은 주식을, 그러니까 우리가 중기로, 장기로 투자해야 될 주식도 있는 것이고요. 지금 우리가 지금 단기로 뭐 최근에 이런 뭡니까? SBB 테크라든지 또 최근에 이런 모아데이터라든지 이런 쪽은 단기 매매하는 거잖아요. 그죠? 단기로. 그렇게 보면 다릅니다. 그러니까 중기는 여러분들이 좀 빠지고 오르고 하더라도 쉽게 매도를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코스피가 아직까지 어쨌든 이거를, 오늘도 지금 결국은 플러스를 확 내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좀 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그죠. 그래서 아무튼 뭐 여기 요 고점, 그러니까 2500대를 돌파를 하면 그때는 조금 2600대 뭐 초반까지는, 그죠? 또 쉬울 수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조금 준비를 하시면서, 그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결국은 그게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현재 플러스 뭐 보합까지 들어왔으니까 아침마다도 크게 좀 하락을 했었잖아요. 하이닉스는 아직까지 뭐 플러스로 돌아서지 못했지만, 그 삼성전자는 그래도 플러스로 돌아서는 그런 모습이니까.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결국은 이번 향후 부분에서 이 65,000원을 돌파를 하면, 그죠? 한 단계 도약이 되겠죠. 그죠? 근데 사실 이게 보시면 우리가 지금 차트를 보고 있지만 엄청나게 많이 하락했어요. 그죠? 종목들이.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쪽 이제 부분에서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오늘 요쪽 포스코케미칼. 자, 포스코케미칼은 이제 오늘 뚫었으니까 적당하게 그냥, 그죠? 매수를 이제 뭐 물론 여기에 지수가 좀 밀리면 약간 밀릴 수 있지만은 오늘 24만원 밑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라. 신규 분들도 마찬가지로 아시겠죠? 기존 계신 분들이야 뭐 오래 되신 분들은 뭐 그죠? 당연히 튼튼하게 가지고 있는 거지만, 자, 아무튼 포스코케미칼 사상 최고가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같이 뭐 오늘 다 좋아요. 이쪽에 이제 뭐 다 좋은데 말씀드린 코스모 신소재. 자, 코스모 신소재는 아직까지 뭐 약간 여기서 이제 오늘 어쨌든 이 고점을 바로 돌파를 하더라도 조정을 받을 거예요. 일단 관망 보유만 하시라. 그죠? 그래서 단기에 주가가 급등해서 조정을 또 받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죠? 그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 뭐 이쪽에 지금 뭐 LNF, 응? 이런 쪽도 이제 이 전고점 여기를 바로 돌파를 할지는 거죠. 좀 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뭐 지금 매기가 그러니까 가치주에서 지금 성장주 쪽으로 지금 뭐 확 돌아서는 그런 흐름이니까, 그죠? LNF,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 또 그쪽에 이제 이쪽에 그 음극재 부분에 대주전자재료, 그죠? 대주전자. 뭐 이것도 야, 참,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쪽이 실적이 되는 부분에서의 2차전지가 되니까 주가가 크게 밀리지는 않잖아, 그죠? 대주전자. 자, 그리고 이제 이쪽 뭐 2차전지 이런 거 그렇게 많이 다 아는 것이니까 여러분들도 다 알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저는 중점적으로 포스코 케미칼과 누구 코스모 신소재를, 그죠? <clears throat> 다 할 수는 없잖아. 여러분들은 뭐 다른 거 해도 돼. LNF를 하든지 에코프로비엠을 하든지 뭐 에코프로를 하든지, 그죠? <clears throat> LG 또 LG 에너지를 하든지 삼성 SDI를 하든지, 그래서 그렇게 제가 리드를 하려고 이제 하는 것이고. 자, 그리고 이제 자, 066570 LG전자. 자, LG전자는 어제 급등을 했는데 이제 오늘 마이너스에서 지금 다시 양봉을 플러스를 내버렸어요. 그죠? 대단하죠, 여러분. LG전자. 그래서 LG전자도 엄청나게 우리 시장에 지금 가장 매력이 뭐냐면 주가가 많이 빠졌다는 거예요. 많이 빠졌다는 거. 자, 그래서 LG전자도 일단 강력 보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오늘 악재가 좀 나왔던 카카오. <clears throat> 카카오. 자, 카카오는 오늘 이제 아침에 마이너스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마이너스권에서 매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도 낙폭 과대 부분에서 최근에 지금 뭐 SM의 지분, 그죠? 뭐 매수, 이 지분, 이 뭐 2대 주주 오른다. 이 부분을 놓고 지금 이제 뭐 또 이수만, 그죠? 최대 주주가 뭐, 아니다. 뭐 이런 쪽에 지금 약간 태클을 걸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쪽 보니까 SM이 지금 현재 이제 이수만이 19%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9%.
KB자산이 5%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이제 이게 여기서 카카오가 들어오게 되면, 그죠? 그러면 이제 카카오가 9% 2대 주주가 되면서 이승만도 좀 낮아지고 국민연금도 아니고 2대 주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 뭐 확실하게 아직까지는 모르고 또 제3자를 등장시킬지도 모르는 일이고, 그런데 이제 그로 인해서 아무래도 조금 오늘 그게 조금 또 악재로 약간 뭐 작용이 될 것 같아요. 이수만이 다시 태클을 걸면서, 그죠? 그래서 요거는 뭐 그런 걸 떠나가지고 이슈로 뭐 움직이는 것이 아니니까 낙폭 과대 부분의 성장 부분의 맥락으로, 그죠? 카카오를 매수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자동차 000270 참 뭐 답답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원래 지금 그래요. 뭐 포스코 케미칼도 답답하게 올라오다가 확 치워버리고요. 그죠? 종목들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그 기아도 마찬가지로 현대차까지 같이 보시면 되고요. 답답하게 올라오지만 이렇게 답답할 때 이럴 때 이제 주식을 좀 모아놓고 사놓으면 또 오늘 시점에서는 확 치고 나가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좀 이해를. 그래서 지수 관련주 부분에서는 이렇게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쪽 개별 부분의 모아데이터. <clears throat> 오늘 뭐 춤을 많이 추네요. 모아데이터. 오늘 춤을 되게 많이 추는데, 자, 오늘 뭐 장중에 또 앞에 전고 좀 돌파하고 갔다가 지금 쭉 또 밀렸다가 뭐, 근데 이거는 이제 아직 거래는 그렇게 터지지 않았어. 그죠? 그래 뭐, 그래봐야 그래 지금 2100만 주. 어제 거래하고 어제 거래보다 조금 적죠. 그 요거는 이제 이런 종목들은 뭐 이제 추가 매수는 하면 안 되겠죠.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은 이제 어쨌든 손절, 그러니까 매도가만 하면 정하면 돼요. 매도가만, 그죠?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4,100원을 깨면은, 아침에 200, 4,100원을 깨면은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4,100원. 그럼 이제 깬다는 것은, 내일은 또 올라가겠죠. 오늘 기준으로, 그죠? 만약 4,100원을 깨는 모습이 이건 뭐가 되는 겁니까? 장대 양봉이 되잖아요. 장대 양봉이 나온다는 것은 단기 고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아데이터, 그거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이쪽에 이제 말씀드린 부분에서 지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기대, 그냥 모바일 차트 한번 볼까요? 요것도 관심을 가져놓으세요. 아직 지금 매수 말씀 안 드립니다. 관심만 가져놓으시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그리고 이제 이쪽에 한네트. 요것도 그죠? 바닥에 지금 주가가 많이 밑에 빠져 있어요. 이런 종목들이 순간 또 툭 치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 한네트. 그리고 이제 이쪽에 그 전고체 미코하고 뭐예요? 미코도 지금 옆으로 세우고 있어요. 미코하고 또 누구? 이수화학. 이수화학은 한번 들었으니까. 이수화학. 전고체도 이제 배터리 쪽에서 조금 요것도 한번 틀어놓고 세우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 줄이고 있으니까. 여기도 전고체 이런 관련주들도 조금 관심을 가져놓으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는 오늘 뭐 지금 크게 이제 그리고 다른 거는 뭐 나가는 건 없어요. 그죠? 다른 건 나가는 건 없고.
오늘 뭐 2차전지 쪽, 뭐 이쪽만 지금 워낙 강하니까. 2차전지 쪽, 그리고 이제 이쪽에 뭐 성일 하이텍이라든지 또 이제 그 폐 2차전지 쪽, 이쪽도 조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포스코 케미칼이나 뭐 이쪽 저축 부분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에서 또 저축 부분에서 068270, 그죠? 아직 바이오가 참 때가 오지는 않고는 있는데, 저도 뭐 참 답답하네요. 그죠? 주가가 못 가면 답답하기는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뭐 이쪽을 넘으면 오늘도 보면은, 이 주식은 어쨌든 뭐 지금 CT가 4일 연속 지금 계속적으로 누르면서 또 그걸 그대로 가요. 모간 스탠리가. 그죠? 그래서 아직은 때가 좀 아니다. 그러나 저축 개념에서는 단기 매매에서 수익이 나는 금액은 저축은, 그죠? 그래도 잊지 않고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또 셀터 이제 7시에 또 방송을 진행을 하니까요. 셀터를 관심이 계신 분들은 그때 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좀 지수가 오락가락하지만 어제 미국 시장의 하락에 비해서는 자, 우리 시장 견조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장의 중심인 외국인들이 어쨌든 외국인들이 매수 행진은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수 관련 부분들도 2차전지가 워낙 강하니까 다른 좀 확산되는 건 좀 아니죠. 그죠? 그럼 또 내일은 또 2차전지에 좀 조정을 받으면 또 확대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7시 또 셀트리온 시간에 뵙니다. 감사합니다.